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촬영을 하면서 달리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오거든요. 그래서 계획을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는 오늘 이 신발 예쁘죠? 얼마 전에 킵초게 형님이 마라톤 대회에서 착용했던 모델, 이 신발을 착용하고 달릴 생각이었는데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계획을 수정해서요. 오늘은 그냥 이 신발 템포넥스트, 이 신발을 착용하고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템포넥스트가 쿠션도 좋고 탄성도 준수하고요, 안정감도 좋고 어, 데일리 훈련용으로 막 신기에는 괜찮은 신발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할 생각입니다. 저는 이 템포넥스트가 총 두 켤레 있고요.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이월쯤 구입을 했으니까 지금 오 개월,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요. 십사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괜찮죠? 이 신발을 정가에 구입을 하시면 호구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. 저처럼 십만 원 초반대 가격이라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신발입니다. 제가 이 템포넥스트를 이백오십 킬로미터 넘게 달리면서 느낀 부분은 장거리를 달릴 땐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장거리를 달리면 발바닥이 아픈 경향이 있어서 좀 불편하긴 한데 한 십 킬로미터 내외, 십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괜찮은 신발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데일리 훈련용, 데일리 훈련용으로 막 신기에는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저랑 같이 오늘 달리러 가시죠. 지금 비가 와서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달리기 힘드네요. <laughs> 그래도 햇빛이 쨍쨍한 날씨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
자, 오늘은 제가 무리하지 않고 십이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혹시나 저 따라서 일부러 비오는 날 달리러 나가시면 안됩니다. <laughs> 비오는 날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템포 넥스트를 신고 달렸습니다. 어, 훈련용으로 신기에는 참 무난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신발을 이백 킬로미터 넘게 달리면서 느낀 점은 빨리 달리는 용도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어, 이 신발은 약간 둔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생각보다 페이스가 잘 나오지는 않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빠른 페이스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신발은 장거리 용도로는 좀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. 장거리를 달리면 발바닥이 좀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. 이 에어팟에서 뭔가 탁탁 걸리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장거리 용도로는 발바닥이 불편한 느낌이라 비추천하고요. 그리고 이 midfoot, 이 midfoot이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midfoot이 쑥 들어가 있어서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 신발입니다. 그래서 저는 빠른 페이스로 달린다거나 장거리 용도로는 이 신발 추천하지 않고요. 그냥 가볍게 달리는 용도, 가벼운 페이스로 달리는 용도로 신발을 찾는 분들이나 아니면 십 킬로미터 내외, 십 킬로미터나 길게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만 달리는 용도로 신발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템포 넥스트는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신발은 절대로 정가 주고 구입하지 마세요. 정가 주고 신발을 구입하시면 호구됩니다. <laughs> 이십삼만 원 정도로 비싸게 주고 살 가치 있는 신발은 절대 아니고요. 저처럼 십만 원 초반대 가격이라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. 십만 원 초반대에 가볍게 달리는 용도로 신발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신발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이 신발 신기 힘드실 겁니다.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비추천하고요. 어, 칼발이시거나 발볼이 보통이신 분들에게만 템포넥스트 추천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